살면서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살아야지 좀 바꿀라 그러면 사건이 생겨. 어떤 남자가 부인한테 매일 쥐어 사는 남자가 있었어. 왜 자기도 인격체라서 맨날 쥐어 사니까 성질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술을 먹으면서 친구한테 그런 거야. 야, 나가 어떻게 우리 마누라한테 안 쥐어 살고 내가 좀 큰 소리 좀 치고 살아보겠냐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이 친구 하는 거야. 야, 네가 목소리를 적게 안 깨글지. 집에 가가지고 무조건 목소리를 막 크게 하고 이거 해 저거 해 이래. 그러면은 놀래갖고 말 들어 이런 거야. 물어볼 놈한테 제대로 물어봐야지. 그러고 가르쳐. 내가 들어왔으니까 빨리 밥 차려야지. 줘버리니까 집에 가고 딱 하자마자 가방 안 받고 뭐 내가 들어왔으니까 빨리 밥 차려야지. 어디요? <laughs> 그럼도 신발 정리 딱 하고 그러라고 부인이 동그랗게 쳐다보는 거야. 그리고 여자가 말이야 집에 있으면서 남편이 아침에 딱 나갈라 그러면 양복도 딱 입혀 넥타이도 딱 매주고 이래야지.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알고 있지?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여자가 넥타이하고 양복을 입혀주라고? 그러니까 그렇지! 그거를 당신이 해줘야지 누가 해줘? 그러니까 하는 말이야. 장의사에서 해주겠네. 그러니까 제대로 해야 돼. 제대로 해야 돼.